BRAUN 시리즈3 전기면도기 300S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면도 성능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3개의 헤드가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한 번의 면도로 깔끔하게 정리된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방수 기능 덕분에 세척이 정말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샤워 중에도 사용할 수 있고 물로 간편하게 씻어낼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디자인 역시 심플하고 가벼워서 손에 쥐었을 때 부담이 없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충전 시간은 1시간으로 짧고 충전 후 최대 30분까지 사용할 수 있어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적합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 또한 뛰어나서 많은 소비자들이 재구매 의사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이 이 제품의 가성비를 잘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BRAUN 시리즈3 전기면도기 300S는 실용적인 기능과 뛰어난 성능으로 남성 면도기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면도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필립스 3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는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전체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샤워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5D flex 헤드가 얼굴 윤곽에 밀착해 깔끔한 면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피부 자극이 적고 부드러운 면도감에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전 후 사용 시간이 길고 세척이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현대적이며 가성비 또한 우수하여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전기면도기입니다. 필립스의 신뢰성과 품질이 잘 어우러진 제품으로 면도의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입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모두 훌륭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오션 블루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죠. 사용자들은 3개의 flex 헤드 덕분에 얼굴 윤곽에 맞춰 밀착 면도가 가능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밀착력이 뛰어나면서도 피부 자극이 적어 면도 중 당김 현상 없이 부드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습식 및 건식 면도가 모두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충전 시간도 단 1시간으로 완충 시 최대 60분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팝업 트리머와 코털 트리머가 내장되어 있어 필요한 기능이 모두 갖춰져 있어 실용적입니다. 세척 또한 간편하게 물로 할 수 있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최대 5년 AS 보장이 되어 구매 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전반적으로 필립스 SkinIQ 5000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주는 제품으로 남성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